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파두 되겠습니다. 자, 파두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 자, 일정 투매 나올 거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죠. 어느 정도 고가권이기도 했고, 조만간 투매 나온다는 그런 뉴스 때문에 다들 어느 정도 겁을 집어먹고 많이 던진 것 같은데, 자, 거래원을 보면 조금 재밌기는 해요. 자, 그래도 첫 번째 상한가 만들어준 다음에 지금 두 번째 날 지켜줬던 요 39,000원 라인대를 어떻게든 지켜주고 있죠. 꼬리 말고 다시 올려주고 있고, 요 라인대, 이 상한가 라인대에서 내려오질 않고 있습니다. 야, 파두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내려오면 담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이렇게 10선 같은 경우도 조금씩 만들어지면서 노려보신 분들이 많은데, 자, 고가권에서 계속해서 거래량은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데 주가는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 파두 같은 경우 지금 내일이죠. 내일 이제 엔비디아 실적 관련해가지고 다들 좋을 것이라 예상이 되면서 오늘 미국 장에서도 무려 8.3%나 띄워줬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엔비디아 관련된 실적이 뭐 두 배씩 계속 오르진 않겠죠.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매출이 조금 더 가시화되면서 얼마나 빠르게 또 적극적으로 GPU 관련된 생산이 되는 것이냐 따라서 반도체 시장이 좀 안정화되고, 자, 그에 따라 당연히 반도체 시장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필두로 해가지고 우리 팹리스 쪽, 파두 쪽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거의 독보적이에요. 파두가 지금 다 팹리스 쪽에서는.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여기서 지금 굉장히 많이 시간 끌어주면서 물량을 좀 모으고 있다. 그런 느낌 조금 들고 있는데, 자, 수급 분석하고 한번 거래원 이체 분석 한번 자세하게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영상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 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은, 자, 개인 쪽에서 또 오늘도 샀습니다. 야, 10만 주, 그리고 외인 쪽, 기관 쪽, 금투 쪽에서 모두 팔아 제끼고 있고요. 투신 쪽에서도 매도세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사모펀드 쪽에서도 만주 가까이 나오면서 기타 법인 쪽에서 샀습니다. 기타 법인하고 내외국인 쪽에서 매수세가 좀 들어온 거, 요거 좀 재밌게 봐야 될 것 같고, 하지만 엊그제 팔았던 물량이 그대로 들어온 것 같아요. 즉, 이 친구들도 여기서 물량을 좀 모으고, 자, 어느 정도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렇게 보이고 있으면서, 자, 중요한 거는 요 개인 수급이거든요. 야, 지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상장 이래로 계속해서 연속 매수세요. 지금 기관 쪽에서 연속해서 팔아대고 있는데, 야, 정말 대비되는 모습 아닙니까? 야, 이렇게 정말 단 하루도 빠짐없고 이렇게 매수하는 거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정말 강한 세력이 붙었다라고 조금 보여지고 있는데, 자, 과연 이러한 어마어마한 투매 물량까지 다 받아줄지. 자, 그런데 사실 자, 이렇게 대놓고 투매 물량 나온다고 하면은 그때 오히려 주가 같은 경우 하락하지 않고 오히려 그 물량 받아가지고 며칠 있다가 좀 더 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후에 다시 줄줄 흘러내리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자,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지금 추가 상장 예정돼 있잖아요. 지금 25만 주나 되어 있는데 오히려 이때 8월 24일 날은 크게 문제 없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것도 이제 어디까지나 시나리오니까 우리가 적극적으로 혹시나 투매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대응할지 시나리오 잘 짜봐야겠죠. 어쨌든 지금 최근에 아까 보셨다시피 기관 쪽에서 물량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개인 쪽에서 지금 받아주는 물량들이 만주, 2만 주인데 과연 자, 3일 전처럼 50만 주, 이 24만 주를 그대로 받아줄지, 만약에 요것마저 개인 쪽에서 전부 다 물량 싹 다 받는다면, 자, 이거는 어느 정도 나는 무조건 가겠다는 신호를 좀 보는 것도 굉장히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죠? 자, 한번 거래원 이체 분석도 자세하게 보시면은, 자, KB 쪽에서 이렇게 사모았단 말이죠. KB 쪽에서. 보통 KB라든가, 자, 미래에셋, 키움, 자, 그리고 많게는 NH까지, 요 정도까지 우리 개인 수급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 자, KB 쪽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한투 쪽에서 팔아제끼고 있고, 자, 키움 쪽에서는 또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 것도 신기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자, 완전 일반 개인들은 많이 팔고 있는데, 자, 개인을 가장한 어떤 일반 세력이 지금 계속 끌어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고가권, 고가놀이 물량 매집의 한 첫 신호탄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비슷한 모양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올라갈 때 이런 전고점, 자, 이수페타시스 보시면, 자, 올라갈 때 보통 이런 전고점 넘어줄 때 한번 터트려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내려오지 않고 거래량 미친 듯이 줄고 있으면 보통은 자, 그 물량 받아가지고 다시 쏜다는 얘기죠. 그죠? 파두 역시 지금 요 박스권 돌파한 요 어마어마한 상한가 이후에부터 요 물량들 지금 저점은 살짝 올라가지고 있고 고점도 내려오고 있죠. 즉 삼각수렴의 이런 형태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투매 나온다면 오히려 thank you. 자, 그렇다면 요 밑에 선까지 한번 지지 잡아볼 수 있을 것이고, 여기서 상승 준다면 요 고점 45,000원까지도 돌파를 해줘야 그 다음 추가 상승이 일어날 수가 있겠거든요. 자, 그런 시나리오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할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 제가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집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파두 같은 경우는 지금 힘이 굉장히 세죠. 자, 세력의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자, 세력의 힘이 1, 2, 3이라고 했을 때 지금 거의 첫 번째 세력이라 봐도 무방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센데, 자, 파두가 지금 기본적으로 이러한 세력의 수급들, 그리고 지금 모아놓은 물량, 매집량 상당하거든요. 자, 이런 거 비교해서 만약 상승한다면 얼마나 갈지에 대해서 기본적 비율, 매수, 매도가, 그리고 수익률까지 일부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매수매도 대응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부는 유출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 자, 여러 가지 증권가 리포터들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다 기본적인 수급 다 적어놓은 거니까 꼭 참조하시고, 자, 이러한 파두 매수매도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거 정말 쉽죠? 자, 우측 하단에 010-7625-3168로 파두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문자 보냈는데 안 왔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래도 지금 하루에 100통 넘게 문자가 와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원분들께 누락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중복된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더 스팸 처리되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만약에 보냈는데도 안 왔다 하시는 분들은 재전송이라고 적어가지고 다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저 먼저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지만 정말 엄밀히 따지면 무료는 아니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무래도 채널 성장이 돼야 여러분들께 제가 더 좋은 자료들 많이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파두 같은 경우는 자, 내일 모레 지금 어마어마한 이슈와 물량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대응 대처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거기에 따른 대처까지 싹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큰 수익 내시는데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큰 수익 나시면 기분 좋아지시죠? 기분 좋아지시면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자, 파두주주 여러분들, 자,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